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중개업소에서 그 개업공인중개사님들이 이 주택임대차계약서의 특약사항을 기재할 때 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 특약사항은 그 임대차 당사자, 즉 임대인과 임차인이 특별한 조건을 붙이거나 특별하게 약정한 계약 내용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공인중개사님들은 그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그 우리 민법 공부를 많이 하셔서 잘 아시겠지만, 이 법률행위의 내용은 그 확정되고 가능하고 적법하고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자, 만약에 그 법률행위 내용이 확정되지 않거나 또 불가능하거나 또는 적법하지 않아서 불법이거나 또는 사회적 타당성이 없게 되면 그 법률행위는 무효입니다. 자, 이 법률행위에는 또 단독행위, 그 다음에 계약 합동행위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계약도 하나의 법률행위에 속하기 때문에, 즉 주택임대차 계약도 법률행위에 속하기 때문에, 자, 이것을 계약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 이 계약의 내용 내지 특약이 확정되지 않았거나 불가능하거나 또 불법이거나 사회적 타당성이 없게 되면 그 계약 내지 특약은 무효인 것입니다. 자, 따라서 그런 내용을 주택임대차계약서 특약사항에 기재해봐야 어차피 무효인 것입니다. 자, 법률의 규정 중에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강행 규정이 있고 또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의무 규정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강행 규정에는 그 규정을 위반하게 되면 법률행위 내지 계약이 무효가 되는 효력 규정이 있고, 또 법률행위 내지 계약이 유효하지만은 이 벌금 내지 과태료 등 국가기관이나 감독관청의 단속을 받게 되는 단속 규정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계약 내용 내지 특약이 적법해야 되는데, 자, 강행 규정 중에서 효력 규정에 위반해서 불법이 되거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어서 이 사회적 타당성이 없어서 불법적인 내용을 담게 되면, 자, 그 계약 내지 특약은 무효인 것입니다. 자, 반면에 우리 민법 제105조는 의무규정이라는 제목하에, 자, 법률행위의 당사자가 법령 중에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의사를 표시한 때에는 그 의사에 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 계약의 당사자가 의무 규정과 다른 특약을 한 때에는 그 특약에 의한다는 것입니다. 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이 당사자가 얼마든지 강행 규정이 아닌 그 의무 규정에 위반해서, 즉 의무 규정은 위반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의무 규정에 위반해서 다른 내용의 특약을 할 수 있고 또 그 특약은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 특약사항이 강행규정 중에서 효력규정에 위반하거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면은, 자, 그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무효이고, 자, 반대로 의무규정에 위반된다 하더라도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지 않는다면 그 특약은 적법하기 때문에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그 개업공인중개사님들께서 매매계약서를 작성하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든 그 계약 내용이나 특약사항을 기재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입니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한편 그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특별법 우선의 원칙에 의해서 우리 주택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는 이 특별법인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되고, 그리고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그 사안에 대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 일반법인 민법이 적용됩니다. 특히 이제 민법 중에서 또 임대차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 제10조에서는 강행규정이라는 제목하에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 굉장히 중요하죠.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은 기본적으로 이 주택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특별법이기 때문에 이 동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계약 내지 특약은 무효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반대로 해석한다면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위반된 약정으로 임대인에게, 임차인이 아니에요, 임대인에게 불리한 약정을 하더라도 무효가 아니고 그것은 유효하다는 것인데, 자, 이런 모습의 강행규정을 편면적 강행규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민법 제652조에서도 강행규정이라는 제목하에 임대차에 관한 규정 중 일부 규정에 위반하는 약정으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개업소에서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이 집주인의 요구로 세입자에게 불리한 내용을 특약사항에 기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주택임대차보호법 및 민법의 임대차에 관한 규정 중에서 편면적 강행규정에 위반된 특약으로서 이 세입자에게 불리한 것은 무효이고, 자, 그 특약을 주택임대차계약서 특약사항에 기재한다고 해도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자, 따라서 나중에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그 특약사항을 놓고서 법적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 당사자로부터 그 개업공인중개사가 손해배상 청구를 당하게 되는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개업공인중개사분들께서는 이 특약사항을 쓸 때 항상 조심해서 써야 될 것입니다.
자, 세입자에게 불리한 특약사항으로서 자주 문제가 되는 부분을 몇 개 말씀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임차인이 만기에 이사를 가기 위해서는 만기 3개월 전까지 임대인에게 갱신거절 통지를 해야 되고, 그때까지 통지를 하지 않으면 묵시적 갱신으로 본다. 자, 이러한 특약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갱신거절 통지기간이 만기 2개월 전까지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규정에 위반해서 세입자에게 불리한 약정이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자, 따라서 이 세입자가 만기 3개월 전까지 갱신거절 통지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것이 아니고 만기 2개월 전까지 갱신거절 통지를 해서 만기에 이사를 갈 수 있고요. 자, 그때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임차인은 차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기로 한다. 자, 이러한 특약은 소위 계약갱신 요구권을 배제하는 특약으로서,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세입자를 보호해 주기 위해서 인정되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전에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입자에게 불리한 약정으로서 무효입니다. 자, 다만, 자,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하면은 이 세입자가 기간을 연장하고 싶다면 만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도 있고, 또 계약기간 만기에 이사를 가고 싶은 경우에는 갱신거절 통지 기간인 만기 2개월 전까지 갱신거절 통지 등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 그 세입자가 만기에 이사를 갈 의향이 있는 경우에는 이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기간 내에 있다면 그 기간 내에는 이 집주인과 협의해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사전 포기와는 다릅니다. 자, 사전 포기는 무효입니다. 그렇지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기간 내에 집주인과 협의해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포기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계약기간인 존속기간 중에 임대인이 집을 매도하게 되면 매매대금 잔금일에 임차인은 이사를 가고 집을 임대인에게 명도해 주기로 한다. 자, 이런 특약을 임대차 목적물 매도 시 명도 특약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특약은 이 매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규정을 위반한 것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자, 따라서 이 대항력을 갖춘 세입자는 그 매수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주장해서 기간 만기까지 그 집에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세입자는 그 매수인이 마음에 안 든다면 매수인의 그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는 것을 거부하고 계약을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다만 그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만 무효이기 때문에, 자, 예컨대 임대인이 집을 팔려고 하는데 임대차 기간 중에 집이 팔리면은 이사 비용 몇 배를 더 주겠다, 또는 뭐 위약금을 얼마 주겠다는 등의 그 조건으로 명도 특약을 했다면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이 아니라면 무효가 아니고 유효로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임차인의 임대료 감액 청구를 금지한다. 자, 이러한 특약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세입자에게 인정되는 임대료 감액 청구권을 포기하는 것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그 임대료 증액 청구 금지는 임차인에게 유리한 약정이기 때문에 이것은 유효합니다. 자, 다섯 번째, 자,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하지 않기로 한다. 자, 이런 특약은 임대인이 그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또는 부동산 관련 세금 문제 등의 사유로 하게 되는데, 자, 이러한 특약을 하게 되면 세입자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권의 대항력을 취득할 수 없고, 자, 확정일자를 부여받아도 보증금에 대한 우선변제권을 취득할 수 없기 때문에 세입자에게 불리한 약정으로서 그 특약은 무효입니다. 자, 여섯 번째, 자, 임대차 기간이 끝나더라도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는 날 보증금을 반환해 주기로 한다. 자, 이러한 특약은 무효입니다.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상 갱신거절 등의 통지기간 내에 갱신거절을 세입자가 하게 되면 원래 기간 만기에 임대차는 종료되고, 따라서 임대인은 그때 보증금을 반환해 줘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는 날 그때 가서야 보증금을 돌려준다는 이러한 특약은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으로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임대인이 만기에 반환해 줄 돈이 없다면은 굳이 특약으로 이렇게 넣지 말고 임차인에게 정중히 미리 부탁하는 것이 사전에 분쟁을 방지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곱 번째, 임차인이 1개월분 이상의 월세를 연체할 경우에 임대인은 당해 계약을 즉시 해지할 수 있다. 자, 이런 특약은 민법 규정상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이런 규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요. 이 중개업소에서 계약서를 작성할 때 그 임대인이 자신의 입장에서 임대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특약사항을 기재해 줄 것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개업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임대인의 그런 요구를 거절할 수 없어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내용을 특약사항에 기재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자, 그러한 특약사항이 무효로 되는 경우가 있어서, 자, 나중에 분쟁의 소지가 생기고 또 소송까지 가게 되는 불미스러운 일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개업공인중개사 여러분들께서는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어서 이 계약을 진행하시고 특약사항을 기재하는 것이 중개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